안녕하세요. 튜터 강소영입니다. 오늘은 내 손안의 인공지능 Siri 어디까지 써봤니? 라는 주제로 시리의 설정부터 활용법까지 배워보려고 합니다. IT 기술의 발달로 이제 인공지능은 우리 생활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어를 통한 음성인식 서비스는 우리에게 아주 가깝게 있는데요. 애플 Siri, 구글 어시스턴트, 아마존 알렉사, MS 코타나, 삼성 빅스비, 네이버 클로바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중 우리는 애플 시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는 애플의 운영체계 iOS 5 이상에 통합되어 있으며 2011년 10월 아이폰 4S와 함께 세상에 소개된 애플의 음성인식 서비스입니다. 2012년 iOS 6이 등장하면서 시리에 한국어가 추가되었습니다. 2013년 iOS 7에서는 시리에게 이름의 발음을 가르쳐주고 사용자에 대한 관계 설정도 알려줄 수 있으며 영어와 몇몇 국가의 언어에서 남성 음성이 추가되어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2014년 iOS 8의 시리는 전원이 연결되어 있을 때 음성으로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어로 Hey Siri 또는 우리말로 시리아입니다. 2015년 iOS 9의 시리는 설정을 통해 사용자의 목소리를 판별할 수 있게 되었고 2015년에 발매된 아이폰 6와 6S 플러스에서는 전원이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음성인식이 가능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2016년 iOS 10부터는 시리로 차량 예약, messaging, 사진 검색, 결제, 통화, 운동 등 선호하는 앱을 시리를 통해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 강화되었고 이를 타사 앱과도 연동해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7가지 영어 버전 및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를 포함 38개 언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iOS 11에서의 시리는 더 자연스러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으며 문장을 영어에서 중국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어, 스페인어로 번역해줍니다. 물론 앞으로 번역이 지원되는 언어는 더욱 확대가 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시리의 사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리의 설정 방법입니다. 아이폰 화면에서 설정을 누르시고요. 설정 앱에 들어가면 다양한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리를 선택합니다. Siri 화면에서 Siri 활성화 버튼을 오른쪽으로 밀어주면 하단에 Siri 활성화가 나타납니다. Siri 활성화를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잠금 화면에서 사용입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화면이 잠겨 있을 때도 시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리아 허용입니다. 이 기능은 아이폰 전원이 꺼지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자가 시리아라고 부르면 바로 응답하는 기능입니다. 운전이나 홈 버튼을 누를 수 없는 상황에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리아 설정 페이지가 나옵니다. 지금 설정을 눌러줍니다. 화면에 제시된 대로 본인의 목소리로 말하면 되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작동이 잘 되는가를 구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음성 패턴을 확인해서 다른 사람과 구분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평소에 사용하신 어투로 편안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시리아가 준비됨이라고 완료 화면이 나오면 시리아 설정이 완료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시리를 사용하는 언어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원하시는 언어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한국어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음성 피드백은 시리의 음성 안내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항상 켬을 선택하시면 벨소리가 무음으로 되어 있어도 시리가 음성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벨소리 스위치로 제어는 벨소리 스위치를 무음으로 설정하면 시리가 음성 피드백을 무음으로 처리합니다. 핸즈프리에서만 사용은 평상시에는 사용할 수 없고 시리아를 허용하고 있거나 블루투스 기기, 헤드폰 등에 연결되어 있을 때만 음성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항상 켬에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나의 정보는 아이폰 siri 설정의 기준을 누구로 할지 정하는 것으로 보통 사용자 본인으로 하시면 됩니다. 앱 지원은 타사 앱의 siri 연동 허용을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목록에서 어떤 앱이 지원되는지 확인하고 지원을 허용할 것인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siri 설정이 완료되었으니 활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에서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siri 화면이 나옵니다. 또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잠김 화면에서도 시리아라고 부르면 siri 화면이 나옵니다. 애플은 아이폰에서 siri 기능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많은 샘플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목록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ri 화면이 나온 뒤 명령어를 말하지 않고 기다리면 다음과 같이 요청할 수 있습니다. 라고 예시 문장을 보여줍니다. 이때 화면 하단의 마이크 옆에 있는 물음표 기호를 누르시면 활용 방법이 자세히 제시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앱들과 함께 시리가 수행할 수 있는 기능들을 보여줍니다. 그럼 시리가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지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전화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예시 문장이 제시됩니다. 연락처에 등록되어 있고 그 이름을 안다면 아이폰 시리에게 전화를 걸어달라고 할 수도 있고 부재중 전화나 음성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 또한 연락처에 있는 사람에게 간단한 문자 메시지를 보내라고 할 수도 있고 새로운 메시지를 읽거나 답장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캘린더는 다양한 일정 관리를 하실 수 있는데요. 직접 기록하지 않아도 시리를 통해 음성만으로 일정을 잡고 변경하거나 미리 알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이폰의 위치 서비스와 연동되어 지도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시리가 목적지까지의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의 역할은 물론 지도를 보여주거나 현재 위치를 기반으로 주위 업체들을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미리 알림을 보겠습니다. 계획이나 약속을 잊지 않도록 관리하는 미리 알림도 시리를 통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정 날짜와 시간에 알람을 울려 일정을 알려주게 하거나 메모를 입력하게 할 수도 있고 특정 위치에 도착했을 때 알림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시계를 볼 틈도 없이 바쁠 때라도 시리에게 물으면 언제든 시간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알람을 설정하고 해제할 수 있어 무척 편리합니다. 연락처를 보겠습니다. 예시문에 보시는 것처럼 시리에게 관계 정보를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엄마에게 전화를 걸거나 오빠에게 문자를 보내라고 지시할 수도 있습니다. 설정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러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보시는 것처럼 시리에게 화면의 밝기 조절이나 와이파이 설정 등 다양한 설정 정보 변경도 지시할 수 있습니다. Q&A 부분이 있습니다. 아이폰 시리는 인식률이 좋아 비교적 긴 문장도 잘 이해하면서 설정해줍니다. 계산기, 단위환산, 단어 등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질문에 대한 답도 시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고 간단한 대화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직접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알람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시리야, 오전 7시에 알람 설정해줘.
오전 7시 알람을 켰습니다.
시리야, 10분 후에 깨워줘.
알람이 오후 10시 8분에 설정되었습니다.
연락처에 있는 사람에게 간단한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시리야, 배움나라에게 스마트 과정 확인해주세요 라고 문자 메시지 전송해.
배움나라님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마트 과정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보낼까요?
보내줘.
메시지를 전송하겠습니다.
TV나 카페에서 나오는 노래 제목이 궁금할 때도 siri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siri야, 이 노래 뭐야?
잠시 들어볼게요. 제가 듣기로는 이 곡입니다.
연락처에서 직접 찾지 않아도 등록되어 있는 이름으로 전화를 걸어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siri야, 진흥원에 스피커폰으로 전화해줘.
스피커폰으로 진흥원님에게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8월 10일에 찍은 사진 보여줘.
아이폰의 위치 서비스와 연동되어 지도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도 제공합니다.
siri야, 여기서 가장 가까운 약국 찾아줘.
제일 가까운 곳을 발견했습니다. 청송로에 있는 청송약국입니다. 이걸 찾으셨나요?
일정 관리입니다.
siri야, 15일 오후 4시 라이브 강의 일정 추가해줘.
네, 알겠습니다. 라이브 강의라는 제목의 약속을 2017년 9월 15일 오후 4시에 설정했습니다. 일정에 추가할까요?
추가해줘.
2017년 9월 15일 오후 4시에 일정을 설정했습니다. 일정 제목은 라이브 강의입니다.
날씨도 편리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siri야, 내일 서울은 추워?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내일 서울특별시의 기온은 최고 22도, 최저 18도입니다.
계산기를 꺼내지 않아도 siri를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siri야, 9876 곱하기 543.
9876 곱하기 543의 결과는 536만 2668입니다.
설정 변경도 해보겠습니다.
Siri야, 화면을 밝게 해줘.
살짝 밝게 했어요.
Siri야, 와이파이 연결됐어?
와이파이가 이미 켜져 있습니다.
이제 간단한 대화도 해볼까요?
Siri야, 이제부터 너를 비서라고 부를 거야.
Siri 대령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Siri야, 사랑해.
제 겉모습만 보고 반하신 건 아니겠죠?
이번에는 Siri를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 어떻게 설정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Siri 끄는 방법입니다. 아이폰 설정에 들어가서 Siri를 선택합니다. Siri 화면에서 Siri를 눌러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두 번째로 Siri야 허용을 눌러서 끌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Siri 활성화한 내용이 모두 삭제가 되기 때문에 다시 사용하고 싶다면 Siri 활성화부터 다시 설정해야 합니다. 만약 잠시 Siri를 꺼야 한다면 1번 Siri만 꺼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Siri 제한 없애는 방법입니다. Siri 제한이란 홈 화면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쓸어 넘기면 지금처럼 보실 수 있는데요. Siri의 인공지능이 사용자의 패턴을 분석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과 연락처 등을 검색창에 제한해주는 것입니다. Siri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지만 검색 기록의 노출을 꺼리시는 분들은 꺼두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 바탕화면에 있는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을 누릅니다. 일반 메뉴에서 스포트라이트 검색을 누릅니다. Siri 제한을 눌러 왼쪽으로 밀어 꺼줍니다. Siri 제한을 끄게 되면 아이폰에서 검색했던 기록들이 지워지게 됩니다. 또한 검색에서 제외하고 싶은 앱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제 Siri 제한은 나타나지 않고 검색창만 나오게 됩니다. 간단한 요청만으로도 다양한 작업을 맡길 수 있는 Siri, 이제 편리하고 유용하게 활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